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비 온 뒤에 오랜만에 이렇게 제 주변에 나왔습니다. 나왔는데요. 어, 한의원이나 이런 데에서 많이 쓰고 있는 약재이기도 하고요. 근래에는 그 항암 효과가 잘 알려져 있어서 그 관심 속에 있는 그런 식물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한번 이 식물 형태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이 식물 같은 경우는요, 덩굴성입니다. 이렇게 덩굴손이 있죠. 덩굴성이고, 어, 잎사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 식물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 지금 이제 대나무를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로 향하는 그 줄기의 모습하고 이 열매가 이렇게 보이시죠? 열매가 열매가 이렇게 동그란데 이게 다래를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하늘 다래라는 이름에서부터 하늘 타래, 하늘타리 이렇게 변화가 된 그런 식물입니다. 하늘타리입니다. 하늘타리. 자, 한번 보세요. 이게 크기가요, 열매 크기가 이렇습니다. 자, 이렇고 하늘타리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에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 종류가 뭐냐면 그냥 하늘타리하고 노랑 하늘타리가 있습니다. 하늘타리와 노랑 하늘타리를 구별하는 방법들은 어 이제 몇 가지가 되는데, 일단은 잎사귀로 구분을 합니다. 잎사귀가 이게 보면은요, 요 두 가지 잎사귀가 좀 다, 같은 나무인데도 다르긴 하잖아요. 요거를 이제 거치라고 하는데, 이 거치가 이 정도면 이제 깊게 파인 게 아니에요. 몇 개 없잖아요. 거치가 하나, 두 개 정도 있는데, 이 거치가 어, 깊고 많은 것 자체가 하늘타리이고, 요거는 거치가 없잖아요. 요렇게 생긴 거는 노랑 하늘타리입니다. 음, 두 번째로 이제 노랑자가 붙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열매가 하늘타리나 노랑 하늘타리나 약간 어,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는데요. 특히나 노랑 하늘타리는 이렇게 노랗고, 그냥 하늘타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게 붉은색을 좀 띠면서 노랗, 노랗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거치 상태나 열매 상태로 봤을 때는 어, 노랑 하늘타리입니다. 노랑 하늘타리. 지금 대나무를 타고 올라가다가 열매가 맺히니까 이게 무거워서 밑으로 이렇게 쳐졌네요. 꼭 지금 약간 너무 익었나 봐요. 말랑말랑한 게.
어, 요걸 이따가 한번 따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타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 그렇고 하늘타리 같은 경우는요, 약으로 사용하는 부위가 잎사귀하고 줄기 부분이 있고, 저 열매, 열매를 과실이라고 하고 과루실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뿌리, 뿌리를 천화분이라고 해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열매 안에 씨앗 있죠? 호박씨 같은 거, 그거를 과루인, 과루자라고 해서 사용을 하고요. 또 그 다음에 이게 참외의 속씨를 이렇게 제거한 겉에 그 육질 있죠? 그것만을 과루피라고 해서 사용을 합니다. 대부분 이 과루인 같은 경우는, 하늘타리 같은 경우는 모든 부분에서 이 폐 기능을 아주 좋게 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어요. 폐 기능을 좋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장에 윤기를 내줘서 변을 잘 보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다든지, 또 요 하늘타리 같은 경우는 성질이 찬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에 물기를 대주는 그 수분을 보충해주는 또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당뇨하고 똑같진 않지만 당뇨에 보면은 이제 갈증을 많이 일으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당뇨에도 이 천화분 뿌리를 많이 이용하고 했죠. 천화분에 대한 그 약쓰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하나씩 한번 하나씩 하나씩 짧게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천화분을 이렇게 하늘타리를, 노랑 하늘타리를 이렇게 보게 되어서 여러분께 한번 함께 합니다. 자, 저도 속이 궁금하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요거는 한번 따가지고 가서 한의원에서 한번 분해하는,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